이십삼 년 칠월 삼 일 이 분기 패치가 본서버에 상륙하고 약 일주일 정도 된 이 시기에 지금 사천왕 tier를 제 주관적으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등은 다문천왕이고요. 이 등은 증장천왕, 삼 등은 광목천왕, 사 등은 지우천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퀴문천왕. 늘 일 점 오 tier에서 이 tier 정도로 유지를 하던 그 퀴문천왕이 지금 일 tier를 차지를 했는데요. 일단 총평은 개꿀 of 개꿀입니다. 왜 개꿀 of 개꿀이냐? 일단 모든 도사 상대 상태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수익적인 면모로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보스 잘 잡는 거 다들 아시죠? 그 다음에 앞으로 만렙 확장을 할 일이 없을 것 같다는 것도 다문천왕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렙이 지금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이백팔십 이렇게 뚫린다고 쳐. 그럼 특성 개수가 늘어나요. 그러면 당연히 다른 사천왕들은 그만큼 딜이 더 세지는데, 다문천왕 같은 경우는 이미 특성이 나머지 하나를 더 찍어봤자 비휘 강화밖에 없는데, 비휘 강화가 그렇게 메리트가 있거나 맛있는 특성은 아니란 말이야. 증장천왕 같은 경우는 특성 하나 더 찍으면 치명타율이 막 팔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가요. 근데 치명타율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게 디피에스적으로 봤을 땐 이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란 말이야. 치명타율은 데미지가 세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천라 나왔죠? 그 다음에 오백억으로 스탯 일을 올려주는 요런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이게 나왔다는 건 뭐냐? 앞으로 이백칠십 레벨 만렙을 지금 당장 뚫어줄 생각은 없다. 아예 그냥 안 뚫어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렙 확장을 해줄 일이 없고, 그것 때문에 다문천왕이 손해를 볼 만한 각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다문천왕이 이점을 약간 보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간접적으로 이득을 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설화. 설화 컨텐츠가 지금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설화 컨텐츠를 하면 할수록 돈을 벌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설화가 돈을 엄청 많이 번단 말이에요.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설화만 하면 아이템이 나오고, 그 아이템으로 무료 아이템을 뽑아서 그걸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설녀를 잘 잡아서 말도 뽑을 수도 있고, 요거 메리트가 상당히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추가된 연사 스킬이 있는데, 요 연사 스킬이 뭐가 좋냐? 초선 마조 조합이 너무 좋아요. 초선으로 깔아놔. 그 다음에 뭐 비위 하나 던져. 그 다음에 거기다가 초선으로 연사 스킬 한번 딱 켜놔요. 그러면 그쪽은 다 잡을 거 아니야. 이쪽 다문 잡고 이쪽 보면 다 죽어있을 거란 말이야. 손컨 유저들이 굉장히 버프를 먹었어. 한 문제 뚝딱 잡는 게 너무 좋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 엄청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템값이 쌉니다. 모든 사창 템 중에서 다문템이 제일 싸죠. 요즘엔 좀 올라갔던데 다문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다문템을 구하는 사람이 많아져서 다문템이 좀 올라간 것 같긴 한데, 어찌 됐던 간에 역사적으로 다문템이 제일 쌌다. 다문은 다문템만 맞춰주면 돼. 원격수에 가까운 사창이고, 끽해봤자 뭐 초선, 마조, 다문 요거만 끝이야. 다문만 몰빵 하더라도 충분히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템값이 싸고, 그 다음 필수 유닛이 적어요. 총 조합 비용으로 따져봤을 때 조합 비용도 싸기 때문에. 자, 그래서 퀴문천왕이 저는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일 tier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은 자본 투입으로 고이득을 볼 수 있는, 높은 이득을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 자, 그 다음에 증장천왕. 증장은 조건부로서 다문보다 더 높은 피지컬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영 점 오 tier에서 일 점 오 tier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을 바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강해져요.
근데 돈을 못 바르면 기하급수적으로 <laughs> 약해져요. 그래서 얘가 이제 막 마냥 좋다고는 할 수가 없. 풀바투 한번 써보다가 풀증장을 써, 써, 쓰면은 딜이 그냥 달라져요. 써보면 그냥 바로 차면 돼. 근데 대부분의 사창들 별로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증장천왕을 최근에 제가 하려고 했었던 이유가 얘는 삼격수밖에 없어. 연사기능 썼을 때 증장, 군다리, 화목란 세 마리밖에 딜러가 없고, 그 다음에 주몽은 자동으로 쏴주잖아. 굉장히 손이 편하다는 거. 어, 돈 많고 컨트롤하기 귀찮고 그런 분들이 하기 얼마나 좋은 챔프입니까 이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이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설화가 지금 이 컨텐츠 중에서 제일 가치가 높다고 볼 수가 있는데, 설화에서 도깨비랑 솔거를 겁나 잘 팹니다. 어, 겁나 잘 패기 때문에 요게 메리트라고 할 수 있죠. 돈을 이제 벌어다 주는, 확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도전 모드, 혈장, 설화 어느 정도 다, 다 잘 잡음. 컨텐츠적으로 딱히 밀리는 게 없어서 좋은 것 같다. 템 세팅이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 한 풀, 천건 풀바투 바반쌍이나 아니면 한 북두 변증장 정도, 그 정도의 템 세팅까지 되어 있고, 이제 외변이라던가 별자리라던가 다 맞춰져 있는 그 정도의 스펙으로 봤을 때 도전 모드, 혈장, 설화 다 잘 잡습니다. 얘는 근데 조건부로 강해지는 친구라서 저렙 증장, 어, 특히 이백오십을 안 찍은, 어, 풀바투를 못 입은 증장이 쓰레기요. 그냥 거의 걸레짝이야 그냥. 아마 키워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증장천왕에 많은 스펙을 못 주고 그냥 좀 애매하게 막 공명화투, 변바투 정도로 만렙을 찍으신 분들이 아마 제일 잘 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꾸역꾸역 증장을 만렙을 찍었을 때 굉장히 괴롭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것보다 템이 굳으면 거의 육성을 못하는 수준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어, 좀 불편하죠. 약한 증장은 굉장히 저열하고 대신 템 세팅이 다 돼 있는 증장은 굉장히 강력하고, 그래도 뭐 다 키웠을 때 기준으로 고점 기준으로 높은 이제 힘을 보여주기 때문에 증장천왕은 지금 이 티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광목천왕. 자, 광목천왕은 지금 제가 이 티어 정도로 잡았습니다. 삼 등이지만 이제 이 티어인 거지. 자, 총평 나쁘진 않은데 어, 딱히 얘가 막 뭐가 떨어지는 점은 없어. 떨어지는 점은 없는데 딱히 장점이 없음. 도전 모드라던가 뭐 혈장에서 딱히 이렇게 이득을 보기도 힘든 구조고, 그 다음에 최고 스펙을 찍기도 힘들어요. 증장 다문에 비해서. 다문은 솔직히 다문만 템 세팅 해주면 거의 졸업이고, 증장도 증장이랑 군다리만 세팅해주면 끝인데, 광목 같은 경우는 광목, 맹획, 중남, 대위덕, 부동 다섯 마리 세팅을 해줘야 돼. 최고 스펙을 박으려면. 그러면 풀광목이 최소 다섯 개는 필요하겠죠? 다른 애들에 비하면. 그렇기 때문에 최고 스펙을 찍기도 돈이 많이 들어. 그 다음에 저항가격 이점이 많이 살았어. 이것도 좀 큰 것 같아. 저항이 너무 올라가 버렸어. 지금 광목천왕 잡는 애들 보면 타격 저항력이 존나 높아요 그냥. 옛날에는 이 가가르의 저항 이십오 깎는 것 때문에 다른 주박계열보다 몹을 훨씬 잘 잡았어요. 그러니까 보스몹을 잘 잡았어. 그래서 보스몹에서 얻는 이득 같은 게 컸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특히 원한신, 원망신 요, 요거 한참 핫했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그때 제일 잘 잡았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득을 봤던 게 요즘에 올수록 다 몬스터가 정이 막 다 빵빵해지고, 주박은 예를 들어서 저항이 삼백이면 허영은 삼백십, 삼백십오 이런 식으로 십이나 십오나 이렇게 더 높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봤던 그 이득 다 토해냈어. 지금은 다 또이또이야. 다 또이또이기 때문에 물론 격수가 많아서 딜을 잘 넣는 건 맞지만 중남이라던가 허벤 인남이라던가 이런 애들 때문에 보스를 잘 잡긴 해요. 잘 잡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만큼의 메리트는 사라졌다. 그래서 광목천왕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티어에서 이 티어로 내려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국천왕 같은 경우는 딱히 좋은 점이 없어. 얘가 뭘 잘하질 않아. 못하지, 다 못하는 것도 아닌데 특출나게 못하는 것도 없지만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없어. 그냥 딱히 좋은 점이 없어. 지금 지국이 그런 느낌이야. 딱히 못하는 건 없지만 딱히 잘하는 것도 없다. 누구보다 더 잘난 게 없어. 그리고 보스, 상대 사냥 다 풍속성 계열이죠. 그래서 보스몹 뭐 잡을 거 뭐가 있나요? 지국으로 보스몹 잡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 복수자 샤오링 정도? 복수자 샤오링이 아마반이랑 광목 요대 두 개를 드랍을 하나요? 좀 잡을 만하다 하는 게 그 정도인 것 같고, 그리고 보스 상제 사냥도 별로 맛있지 않고, 상제 사냥 뭐 박사난 건 옛날부터 유명한 이야기. 그리고 자기 사냥터가 좋은 게 없으니까 아직도 다문 사냥터 보고 있어. 지금 속성값 막 칠십, 팔십 몬스터 내가지고 너 네 사냥터에서만 사냥해. 너 남의 사냥터 갈 생각 좀 하지 마. 네 사냥터에서만 가서 사냥을 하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도사 귀를 잡는 지구유저가 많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야? 별로 맛이 없다는 거야. 아니야. 도사 삼보다 도사 귀가 더 맛있으니까 도사 귀를 가는 거일 거 아니에요. 도사 삼이 도사 귀랑 동급이거나 혹은 그보다 좀 더 좋다면 굳이 갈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지국은 지금 진짜 딱히 갈 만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 사냥터 구려, 컨텐츠도 구려, 뭐 그렇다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지금 지국은 딱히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사천왕 티어, 어, 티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고, 제 주관적이긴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뭐 너무 그렇게 과몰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과 굉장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이게 정답은 아니다. 여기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지 않을까.